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의 기업에 대해서 면밀하게 좀 분석을 해볼 예정이고요. 적정 목표가에 대해서 산출해서 딱 여기까지 갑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혹시 들고 계실 분들은 추가 매수 타점을 어느 정도에 잡아서 목표 주가가 이 정도니까 딱 수익을 보고 나오면 되겠다 라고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고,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목표 주가 듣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자, 주식부자라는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인해서 600명에서 지금 695명까지 좀 늘어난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더 늘어나기 위해서, 자, 처음 영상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요. 비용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2차전지 섹터라든지 혹은 로봇 섹터라든지 이 주식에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브리핑을 지속적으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G엔솔의 연약에 대해서 먼저 우선적으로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엔솔이라는 기업을 처음 듣는 시청자도 계실 거기 때문에 처음 듣는 분들에 의해서 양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992년도에 리튬 이온 배터리가 처음에 연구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7년 뒤에 리튬 이온 배터리 양산을 처음으로 배터리 역사를 좀 그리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나서 10년 뒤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로 전기차용 배터리를 공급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0년도에 GM과 글로벌 기업과 함께 전기차 배터리 합작법인인 얼티엄 셀즈라고 해서 설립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시작하면서 이제 앞으로 매출 상승의 기여가 좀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좀 오름세를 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글로벌하게 우리나라가 미국이라든지 혹은 이제 중국이라든지 혹은 뭐 유럽이라든지 약 4개 지역에서 글로벌 생산 체계를 구축한 유일한 국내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럽이라든지 북미, 아시아 한 20여 개의 글로벌 완성차 업체랑 70여 개의 전기차 프로젝트를 현재 수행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더불어서 자동차가 유명하죠. 배터리가 유명하면서 LG엔솔은 그러니까 LG그룹 계열의 전지사업 전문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처음 상장할 때는 LG화학의 전지사업 부분이 좀 물적 분할되면서 설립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국내에는 충북 오창 공장을 좀 비롯해서 중국 남경, 그리고 폴란드, 미국 그런 쪽에 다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공장을 시작으로 뭐 미국 미시건 공장, 그리고 폴란드 공장, 그리고 한국, 미국, 중국, 유럽까지 다 통틀어서 지금 배터리 산업을 구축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전기차가 가장 좀 유명하죠. 전기차 속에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 안에, 자, 과거에는 우리가 전기차를 별로 좀 선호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급속 충전이 지금 30분 정도면은 바로 그냥 충전이 다 가능한데 예전에는 1시간 혹은 1시간 반 정도 걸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웬만하면은 전기차를 좀 선호하지 않았었고, 그리고 좀 비싼, 가격이 좀 비싸다는 이유로 더 선호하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장거리 주행이 지금은 500km 이상이죠. 과거에는 100km도 못 달렸어요. 100km도 못 달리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전기차를 야, 타야 되나? 내가 출퇴근 거리가 거의 왕복 거의 30km에서 거의 50km인데 다 서울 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다 거의 한 50km 정도 걸리는데, 야, 근데 100km도 못 타? 그러면 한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미 다 끝나네. 충전이 1시간 이상 소요되고, 그래서 거의 다 좀 비추로 안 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많이 개선됐죠. 주행거리도 500km 이상 더블로 지금 좀 늘어난 상황인데, 그리고 급속 충전 역시 1시간 정도에서 1시간 반 정도에서 30분으로 좀 축소되면서, 그러면서 좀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이 좀 보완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세대는 전기차가 500km 이상 달릴 수 있고 급속 충전도 30분 정도가 소요되는 상황이고요. 자, 2세대는 아까 제가 언급해드렸듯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인데, 자, 순수 전기로 80km 정도밖에 달리지 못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많이 안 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거리는 전기로, 장거리는 엔진을 좀 사용하면서 복합적으로 내연 기관과 그리고 전기차의 특성을 동시에 가진 그런 차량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배터리에 들어가는 차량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전기 버스도 앞으로 지금 시내에 나가보면은 예전에 안 보였던 전기차 버스가 많이 좀 보이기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산업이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기 버스도 여기 위에 상단에 배터리가 좀 구축되고 있어서 LG엔솔의 실적에 좀 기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더불어서 도심 항공 차량만 하는 게 아니라 도심 항공 모빌리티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개발 중에 있고, 이 안에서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가 전기로 장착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전만 해서 드론을 계속 날릴 수 있게끔 드론도 4차 산업에서 중요한 요소고, 배터리가 꼭 들어가는 요소이기 때문에 LG엔솔의 매출은 증가될 수밖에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차량 말고도 지금 4차 산업의 드론까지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더불어서 전기 선박까지, 자, 선박도 자, 발맞춰 전기로 지금 배터리로 이렇게 구축을 하면서 운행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박 전동화에 발맞춰서 LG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는 무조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양 생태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이 좀 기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렇게 선박 말고도 레저 차량에도 좀 들어가요. 자, 레저 차량에도 밑에 하단에 의자 밑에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것도 충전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게끔 LG엔솔의 실적 반영에 상승할 수 있게끔 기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일단 핵심적으로 이렇게 배터리를 사용하는 이유가 핵심 기술력이, 자, 앞으로 장거리 운행이 아까 500km라고 했었죠. 이 500km가 800km까지 늘어날 수 있게끔 배터리 기술력을 점점점 높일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고용량으로 만들 예정이고, 내연차보다 더 높은 고출력으로 반영돼서 더 향상되는 기술력을 선보일 예정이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1시간 정도 걸렸다고 했는데 이게 30분으로 좀 축소됐죠. 근데 이게 더 빠른 급속 충전으로 앞으로 더 나올 예정이니까 아마 한 15분 이내로 단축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핵심 기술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시간이 좀 단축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반면에 지금 LG엔솔의 주가는 현재 오늘 날짜로 1월 31일 9시 37분 기준으로 LG엔솔은 현재 38만 2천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은 장중에 한 플러스 1.87% 오름세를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수가 좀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좀 올라가는, 자동차 쪽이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기업들의 실적이 좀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그러면서 같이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LG엔솔의 최근 매출과 영업이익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LG엔솔의 그래프만 보면요. 8조 5,300억 정도를 기록하던 매출이 과거 2022년도 4분기까지만 해도 8조 5,300억인데 이게 8조 7천억까지 올라갔고, 그리고 나서 2분기까지 작년 2분기에 고점을 좀 찍었어요. 8조 7,700억 정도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자, 보면은 작년 한 하반기부터 3분기, 4분기부터 갑자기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위에 상단은 보라색은 매출액이고요. 밑에 하단에 이제 파란색은 영업이익인데, 자, 보면요. 영업이익은 2천억에서 6천억까지, 그리고 늘어났다가 좀 변동성을 좀 그리다가 작년 3분기에 7천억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3천억까지 좀 반토막이 난 상황이에요. 매출액도 점점 점점 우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30만원까지 좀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한 20% 중반 수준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 모멘텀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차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자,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좀 실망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목표 주가가, 증권사별 목표 주가가, 자, 작년까지만 해도 2022년도까지만 해도, 재작년까지만 해도 67만 원에서 75만 원, 90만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목표 주가가. 왜냐? 매출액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보면은 영업이익도 6천억까지 계속 올라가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해도 90만 원까지 목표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 추세가 좀 꺾이고 나서 작년 하반기 3분기, 4분기부터 매출도 내려가고 영업이익도 좀 감소세를 좀 보이자마자 목표 주가가 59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현재 30만 원대를 맴돌고 있기 때문에 50만 원까지는 지금 안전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면은 이 자료는 LG엔솔의 자료고 미래에셋증권 리서치센터에서 가져온 자료예요. 보면은 소형 배터리 스몰이라든지 EV라든지 ESS 그리고 ISR 생산 인센티브까지 포함해서 합산 기록해서 목표 주가를 산정한 결과 49만 8,124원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50만 원까지는 이 종목이 올라갈 수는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분기별 실적 추정치를 보면요. 자, 올해 1분기에 보면은 많이 줄었죠. 자, 보면은 하반기에는 4분기까지만 해도 12조까지 좀 올라갈 전망인데, 자, 1분기에는 6천억에서 7천억, 그리고 9천억, 1분기를 바닥을 다지고 나서 2분기, 3분기, 4분기까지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예요. 그 보조금 역시 마찬가지로 보조금도 보면은 점점 점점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가 좀 보여지죠. 보조금도 정부에서 좀 뒷받침을 해줄 뿐더러 더불어서 소형 배터리 스몰이라든지 EV라든지 그리고 ESS도 점진적으로 다 늘어나는 그런 추세가 좀 보일 겁니다. 더 매출도 늘어나고 생산도 늘어나기 때문에 캐파가 더 커질 것이라는 그런 분석이 좀 우세하기 때문에 실적이 결국에는 2024년도에 35조까지 좀 올라갈 전망이다. 2022년도까지만 해도 25조에서 33조, 35조까지 올라갈 그런 전망이 좀 높고요. 보조금 역시 더 점진적으로 보면은 올라간 오름 추세로 한 1,900억 정도까지는 지속적으로 보조금이 정부에서 전기차를 좀 밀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이 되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냐, 그 여파 캐파도 좀 있겠지만 그게 최근에 악재로 작용해서 트럼프가 당선될 것 같아서 트럼프가 IRS 보조금을 폐지하겠다라는 그런 발언 때문에, 그 불안감 때문에 폐지하게 되면은 전기차를 많이 보조금 혜택이 없으니까 전기차를 많이 사지 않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불안감이 좀 작용하면서 투자 심리가 좀 위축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2월 말까지는 결과가 아직 뚜껑 열어보기 전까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실적 분기 추정치는 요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목표 주가는 50만원 여러분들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프를 보고 같이 좀 대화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실적 LG엔솔의 부분별 실적 추이고요. 소형 배터리 원통형의 유의미한 회복을 좀 시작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보면요. 이 검정색이 소형 배터리 스몰이고 이 노랑 색깔이 EV이고 이 진한 주황색이 ESS입니다. 자, 보면 출하량이 보면은 작년 1분기, 2분기, 3분기 요 부분이 매출이 가장 높았을 때의 전성기 시대였어요. 그리고 나서 하반기부터 3분기, 4분기 때부터 이렇게 매출이 좀 출하량이 좀 감소되면서 매출도 내려가면서 영업이익도 내려가면서 주가가 30만 원대까지 60만 원 이상 올랐던 주가가 이렇게 좀 가라앉으면서 30만 원대까지 내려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거의 반토막까지 내려오고 나서 지금 1분기를 기준으로 지금이 바닥이다 그거예요. 지금이 바닥을 기준으로 turnaround 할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2분기, 3분기, 4분기부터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요. 배터리 출하량이 더 점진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추세이기 때문에 정부도 뒷받침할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결론은 목표 주가가 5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주가가 38만 3천 원입니다. 밑에 하단에 차트를 보면은 과거에 35만 원까지 2022년도 7월 달에 내려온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때 주가가 62만 원까지 이렇게 쭉 올라갔단 말이에요. 실적을 바탕으로, 출하량을 바탕으로 주가가 이렇게 기대감에 반영해서 이렇게 올랐는데, 지금 까보니까 점점적으로 좀 줄어들고 있는 전기차 수요 둔화로 인해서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 때문에 지금 주가가 다시 제자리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분기를 저점으로 2분기부터 안정화가 좀 진행될 예정이고 출하량도 좀 회복이 진행될 예상이기 때문에 상반기 14조에서 하반기 22조, 영업이익도 4천억에서 3조까지 지속적으로 좀 올라갈 기대감이 좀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부터 물량 회복이 좀 시작될 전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딱 매수 적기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on device AI라든지 4차 산업 관련해서 정보를 좀 이렇게 PPT로 모아놓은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돈 받는 거 아니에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010-2509-0456번으로 숫자 8번이라든지 숫자 8번만 남겨주시면요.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뭐 8번이라 남기면은 돈 입금하세요, 뭐 가입하세요, 이런 연락이 아니고요. 100% 연락만 주시면은 이렇게 자료집, 정보, 4차 산업혁명의 정보 쭉 드릴 예정이고, 목표가 산출에 이어서 그리고 관련주, 그리고 on device AI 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XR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연락 주셔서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전 프로에 이어서 지금 삼성도 좀 출시될 예정이죠. 출시일과 더불어서 관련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자, 끝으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부자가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으로 구독자 수가 지금 600명에서 695명까지는 좀 늘어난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처음 신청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셔야지만 주식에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섹터에 대해서, 테마에 대해서 브리핑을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